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유다인들의 축제 때가 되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셨다. 예루살렘의 양문 곁에는 히브리 말로 베자타라고 불리는 못이 있었다. 그 못에는 주랑이 5채 딸렸는데 그 안에는 눈머니, 다리 저느니, 팔다리가 말라 비틀어진 이 같은 병자들이 많이 누워 있었다. 거기에는 38배나 앓는 사람도 있었다. 예수님께서 그가 누워 있는 것을 보시고 또 이미 오래 그렇게 지낸다는 것을 아시고는 건강해지고 싶으냐 하고 그에게 물으셨다. 그 병자가 예수님께 대답하였다. 선생님, 물이 출렁거릴 때 저를 못 속에 넣어줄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는 동안에 다른 이가 저보다 먼저 내려갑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일어나 네 들것을 들고 걸어가거라. 그러자 그 사람은 곧 건강하게 되어 자기 들것을 들고 걸어갔다. 그날은 안식일이었다. 그래서 유다인들이 병이 나은 그 사람에게 오늘은 안식일이요 들것을 들고 다니는 것은 합당하지 않소 하고 말하였다. 그가 나를 건강하게 해 주신 그분께서 나에게 네 들것을 들고 걸어가라 하셨습니다 하고 대답하자 그들이 물었다. 당신에게 그것을 들고 걸어가라 한 사람이 누구요? 그러나 병이 나은 이는 그분이 누구이신지 알지 못하였다. 그곳에 군중이 몰려있어 예수님께서 몰래 자리를 뜨셨기 때문이다. 그 뒤에 예수님께서 그 사람을 성전에서 만나시자 그에게 이르셨다. 자, 너는 건강하게 되었다. 더 나쁜 일이 너에게 일어나지 않도록 다시는 죄를 짓지 마라. 그 사람은 물러가서 자기를 건강하게 만들어 주신 분은 예수님이시라고 유다인들에게 알렸다. 그리하여 유다인들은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그러한 일을 하셨다고 하여 그분을 박해하기 시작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양합니다.
오늘 복음에서 우리는 38회나 앓으며 누워있는 사람을 건강하게 해주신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38회나 앓는 사람은 예수님께서 일어나 네 들것을 들고 걸어가거라 라고 말씀하시자 곧 건강하게 되어 자기 들것을 들고 걸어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병을 고쳐주신 날은 안식일이었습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복음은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그러한 일을 하셨다고 하여 그분을 박해하기 시작하였다고 전하는 것으로 마무리됩니다. 어찌 보면 하루를 그냥 걸으면 될 일인 것인데, 그러면 안식일법도 지키고 38회나 앓는 사람도 고치고 유다인들의 박해를 받지 않아도 될 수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이 예수 성심은 지체하지 않고 앓는 사람을 고쳐 주었던 것입니다. 한데 어째서 그 38회나 앓는 사람만 고쳐주셨는진 모르겠습니다. 분명 그 자리에는 다른 이들도 있었을 텐데 말이지요. 복음은 예수님께서 몰래 자리를 뜨셨다고 하니만큼 아마도 조용히 몰래 38회나 앓는 사람을 예수님께서 고쳐주신 것 같은데, 그런 것 치고는 이래저래 일이 커져버린 듯한 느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행보를 더 잘 모르겠습니다. 뭔가 예수 성심에서 나온 당신의 마음이 우발적 치유를 불러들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하는 말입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의 모습을 보며 생각건대 예수님께서 하시는 언행은 확실히 바리사이나 율법학자와 다르고 당시 지도자들과도 다르며 사회 일반 사람들과도 다름입니다. 어느 사회나 그 사회를 지탱해주는 기본적인 규칙 규범이 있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사회의 규칙과 규범을 오롯이 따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중심에는 아버지의 뜻이 자리하고 있고 아버지의 뜻은 늘 선을 따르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래요. 예수님께서는 항상 선을 따라 움직이셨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선함을 따르는 부분에서 예수님께서는 머뭇거리지 않았습니다. 이때 예수님께 세상의 규칙은 뒤로 후순위로 밀려나 버리지 않았을까 합니다. 그래서 마치 선을 따르는 예수님의 모습은 우발적이고 감정적인 느낌이 물씬 듭니다. 달리 말하자면 참으로 이게 또 인간적으로 보입니다. 암튼 선하신 하느님의 선을 따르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며 내가 무엇을 따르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묵상해 봅니다. 나름대로 기도도 하고 미사도 드리고 있지만 그것을 두고 해야 할 바를 하고 있는 것이지 주님의 선을 따르고 있다고 여기진 않습니다. 사실 저에게 있어 기도와 미사는 영적인 유익을 얻기 위한 수련에 더 가깝습니다. 참으로 선함을 잘 따르고 있는지 혹은 혹시 세상의 논리에 이리저리 흔들리고 휘둘리고 있는 것은 아닌지, 그저 이성적인 데에 매몰돼 있거나 너무 감정적으로 말하고 행동하고 있어서 올바른 식별을 하지 못하고 있는 건 아닌지도 생각합니다. 그러고 보면 주님의 선함을 아예 따르지 않는 건 아닌데, 따르고 있긴 한데 항상 그런 것 같지는 않고요. 세상의 논리대로 살아가고 있긴 한데 또 늘 그렇게 논리적인 것만도 아니고 이성적이거나 감정적으로 살아가고 있긴 한데 꼭 그렇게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는 것 같지도 않고 있는 이 모습이 뭔가 매우 부족하고 많이 모자란 것 같습니다. 문득 이것들이 어느 것 하나 확실하지 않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 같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낙담하거나 실망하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그저 하느님 앞에 나를 있는 그대로 그렇게 보이는 대로 맡기며 의탁할 따름입니다. 각설하고요. 교우님들께서도 한번 성찰해 보십시오. 어쩌면 저와 별로 다르지 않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무엇을 따라 살아가고 있는지 그것들을 바라보고 있다면, 떠올려 본다면 그냥 그것들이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용기 내어 주님 앞에 서서 내어 맡겨드리고 자비를 청하도록 하십시오. 아무쪼록 말씀과 성령 안에서 희망을 향해 걸어가십시오. 부디 희망의 하느님께서 교우님들이 걷는 신앙의 여정을 두고 주님의 선함을 따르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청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